겉은 바삭하면서 호박의 달달함과 부드러운 맛이 정말 맛있는 호박 오븐구이입니다. 호박 오븐구이 재료들입니다. 냄비에 찹쌀가루 삼분의 일 컵을 담고 소금 사분의 일 작은 술을 넣어주신 후 일과 삼분의 이 컵 정도의 물을 여러 번 나누어 천천히 부어주면서 찹쌀가루가 잘 풀리도록 저어주세요. 강불에서 바글바글 끓이다가 끓으면 약불로 낮추어 잘 저어주세요. 이 정도 농도면 좋습니다. 호박은 이 등분으로 나누어 길이대로 사 등분하여 도톰하게 잘라주시면 요리하기가 편리합니다. 그리고 요리 도구를 이용하여 조심조심 두드려 주었어요. 이렇게 두드려주면 도톰한 호박에 소금 간이 잘 된답니다. 뒤집어서 다시 두드려주세요. 준비된 호박 위에 소금을 골고루 뿌려주시는데요. 짜지 않도록 적당량의 소금을 뿌려주시고요. 뒤집어서 다시 소금을 조금 뿌려주시고 호박에 간이 되도록 잠시 두세요. 믹싱볼에 빵가루 일과 이분의 일 컵, 옥수수가루 이분의 일 컵, 이스트 플레이크 두 큰술, 마늘가루 두 작은술, 양파가루 두 작은술, 소금 사분의 일 작은술, 참깨 한 큰술, 검은깨 한 큰술을 넣은 후 재료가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. 이 가루만 있으면 정말 맛있는 호박구이를 만들 수 있답니다. 다른 식재료의 오븐구이로 사용하셔도 아주 좋습니다. 계란물 대신에 찹쌀풀을 이용했어요. 호박을 찹쌀풀에 묻혀주신 후 가루 위에 올려주세요. 젓가락이나 집게를 이용하여 가루를 앞뒤로 풍성하게 입혀주세요. 그리고 오븐 트레이에 가지런히 올려줍니다. 튀기지 않고 치즈를 넣지 않아서 칼로리 걱정 없는 요리가 될 거예요. 적은 양을 할 때는 오븐에서 굽는 시간을 줄여주시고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시면 더 바삭하답니다.
예열된 오븐 사백 도에서 삼십오 분 구워주세요. 너무 맛있고 느끼하지 않으며 담백하니 최고입니다. 호박구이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케첩에 찍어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. 다가오는 크리스마스 식탁에 올리시면 가족 모두가 손뼉치며 좋아할 요리가 될 거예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